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이고 여러분들 다 잘 지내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제가 라면 먹방으로 되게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은데, 라면 먹방 하기 전에 여러분들 제 모토가 뭡니까? 맛있게 먹고 운동하면 된다 주의 아닙니까? 간단하게 팔 운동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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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형 옷 입으니까 좀 어색하네.
에피타이저 좀 먹을게요, 여러분들. 에피타이저 먹어도 괜찮죠?
형 복근 어디 갔어?
여러분들 원래 사람이 살도 찌고 좀 하는 거지 뭘. 그래서 여러분들 뱃살 가리개를 좀 샀어요. 싹 가리면 뱃살이 있는지 없는지 모른다고. 어. 삼십칠 점 오 킬로그램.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삼십칠 점 오 킬로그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와 주신 우리 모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음. 이게 반동은 쳤지만 자극은 다 줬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정말 감사한 소식 한 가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제가 라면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라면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림에서 온 메일이길래 야, 닭가슴살 광고가 들어왔나 보다. 나는 당연히 운동 유튜버니까 닭고기 브랜드니까 닭고기 광고를 하겠구나. 야, 역시 오랜만에 운동 유튜버 폼 좀 살릴 수 있겠다. 여러분들한테 닭고기 광고 들어왔다고 자랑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라면 광고가 <laughs> 덕분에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laughs> 감사하게 라면 광고를 먹게 됐고요. 뭐 여러분들이 잘 봐주신 덕분에 광고가 들어왔어요. 바로 더 미식 장인 라면이라는 라면입니다. 더 미식 장인 라면 여러분들 어디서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바로 요즘 오징어 게임으로 유명하신 아주 핫하신 이정재님이 광고한 라면인데요. 어, 이정재님도 광고했고 저도 광고했으니까 저도 이정재님도 같은 라면을 광고했네요. 저도 좀 톱스타급으로 아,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일단 처음에 간단하게 세 봉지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담백한 맛하고 얼큰한 맛 두 개 있거든요. 저는 일단 담백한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하나가 대박이 뭐냐면 건면이에요. 하림이 어딥니까 브랜드가? 닭고기 브랜드잖아요. 이 면발에 닭고기 육수를 이제 첨가해서 이제 반죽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육수를 넣어서. 사골 육수 베이스이기도 하고 칼로리가 저칼로리. 봉지라면 중에 단백질량이 가장 많은 것 같아요. 십이 그램 들어가 있습니다. 한 봉지에 이거는 이천이백 원이에요. 이천이백 원. 더 미식 장인라면입니다. 여러분들. 건더기, 목이버섯 들어가 있고, 건당근 들어가 있고, 건파 들어가 있고, 청양고추 들어가 있고, 육수 국물은 이십 시간 동안 이제 진짜 재료로 끓인 담백한 국물이라고 해요. 사골 육수 베이스로 해서. 건더기 남기냐? 건더기는 절대 남기면 안 돼요, 여러분들. 아, 지금 진짜 근데 배고파요. 다 필요 없고 지금 배고파. 자, 일단 어, 국물이 액상인데 빨갛지가 않다, 생각보다. 담백해서 그런가? 담백한 육수여서 그런가? 와, 근데 건더기가 그래도 굉장히 색색별로 있어서 마음에 듭니다. 그래도 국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골 육수 같은 느낌? 약간 매운 거 못 먹는 사람한테 먹기에 좋을 것 같아요. 천천히 음미하면서. 음, 음, 어, 뭐라 그래야 되지? 그리고 면발이 겁나 탱글탱글합니다. 야, 완전 건면 같진 않아요. 약간 유탕면 같은 느낌도 조금 있어요. 근데 건면이야, 신기한 게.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아. 자꾸 그렇게 까불다간 내 뿔에 찔릴 거다. 음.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얼큰한 맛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담백한 맛은 여러분들 제가 여태까지 먹어본 라면 중에서 가장 시원한 느낌이 나는 라면이 아닌가 싶어요. 진짜 시원하고 깔끔한 맛입니다. 더부룩하거나 거북하거나 그런 느낌은 없어요. 좀 맛이 좀 깊어요. 건더기, 건표고버섯, 건청경채, 건당근, 건파, 건고추, 건마늘. 와, 표고버섯 큽니다. 얼큰한 육수입니다. 와, 와, 얼큰한 거 여러분들 빨개요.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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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오, 왜 고기 맛이 나지 살짝? 고기 맛? 아, 일단 맛이 굉장히 깊습니다. 인스턴트가 안 들어간 맛이야, 맛이. 음. 개탱글탱글해 면, 와. 우리 엄마들이 아이들 건강 생각해서 엠에스지 요리에 안 넣었는데 정말 맛있게 잘 만든 맛이라 그래야 되나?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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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겁나 탱글탱글한 거 보이세요? 지금 끓인 지 좀 됐거든요? 안 불었어요. 벌써 여섯 봉지를 먹었는데, 자, 여러분들 여기서 백미밥도 나오거든요. 밥이 백미밥도 있고 귀리 쌀밥도 있고요, 메밀 쌀밥도 있어요. 더미식 백미밥! 백 퍼센트 국산이고요. 밥은 칼로리는 삼백이십 칼로리 이백십 그램입니다. 산도 조절제, 그 다음에 미감 추출물 같은 것들, 인공 첨가물이 무첨가됐고, 그리고 국내 유일의 고온 고압 스팀 방식으로 제조해서 되게 고슬고슬한 밥입니다. 백미밥의 이 조합? 이 조합 못 참지, 백미밥에. 창난절에 밥, 젓갈에 밥 한번 먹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참냐고 이걸. 어? 이거야.
음. 오늘 먹어본 라면은 장인 라면을 먹어봤고요. 얼큰한 맛과 담백한 맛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림에서 만든 라면이고요. 어, 먹어본 결과 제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담백하고 깔끔한 맛이고 인스턴트 같은 느낌이 가장 없는 라면 중에 하나, 하나였던 것 같고, 밥도 감사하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라면 광고도 받게 되고 감사드립니다. 진짜 더미식이라는 브랜드로 또 다양한 제품들을 또 출시한다고 하니까 또 많이 기대해 주시고, 편의점 같은 데서 다 판다고 하시더라고요. 먹어보지 못한 또 새로운 라면 맛이거든요. 한 번씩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히 잘 먹었고요. 어, 이상 지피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맛있게 먹고 운동합시다. 뒷정보 타러 가겠습니다.